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오늘 9시를 기준으로 제17호 태풍 타파는 강한 중형급 세력을 유지한 채 서귀포 남쪽 해상을 지나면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오늘 낮 동안 서귀포 남동쪽 앞바다를 지나서 밤에는 부산 앞바다를 통과하겠는데요. 기상청은 부산에 매우 근접한 앞바다까지 태풍이 접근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웨더뉴스는 기상청보다 태풍의 이동 경로가 다소 남쪽으로 치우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후 내일 아침에는 동해상을 빠져나가면서 점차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서쪽 지역은 오늘 늦은 밤까지, 그 밖에 전국은 내일 오전까지 비가 오겠는데요. 강원 영동과 경상도, 제주도에는 100에서 250mm, 많은 곳은 최대 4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 중북부를 제외한 그 밖의 전국에는 20에서 70mm, 최대 100mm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서울을 포함한 그 밖의 중북부 지역은 5에서 40mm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태풍의 영향으로 현재 남부지방에 발효 중인 태풍특보는 오늘 오후에는 충청도와 강원 남부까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해안과 산지, 도서 지역에서는 초속 40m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도 초속 20m 내외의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특히 제주도와 남해안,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저지대 침수 및 유리창과 가로수, 구조물 붕괴 등 큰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태풍정보였습니다.